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예. 북한이 언제 망하냐, 금방 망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북한 정권은 과연 금방 망할 수 있냐, 이걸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고요. 얼마 전에 정은이가 좀 안 보이니까 죽었다 했는데 그렇게 쉽게 죽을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안 죽는다고 그랬죠. 자, 이제 한번 보자고요. 북한 정권 운명, 오늘은 풍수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핵전쟁은 언제 일어나고 그러면 통일은 언제 되는가, 그 시기라든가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우리나라는 백두산이라 그래요. 흰백자, 머리가 끝에가 온다. 그리고 중국은 또 장백산이라 그러죠. 그래서 성지, 산에 이제 성지죠. 이게 기가 모이는 자리입니다. 기가 이렇게 모여갖고 풍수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바람과 물을 다스린 게 바람풍자 물숫자거든요. 이제 우리나라 지도를 이렇게 싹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그 백두산이 있고요. 이쪽에 정권을 잡으면 이 나라가 굉장히 융성합니다. 고구려라든가 이렇게 보시면 고조선 다 여기서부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라가 이 기가 모여서 큰 소리 치면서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다가 국운이 되면서 이제 그 통일 신라라 그러는데 뭐 통일도 아니죠. 요만큼 차지하고 이렇게 넓은 땅 다 말아먹고 4분의 1 김부식이라는 사람이 뭐 통일이 됐다 어쨌다 하는데 웃기는 거죠. 뭐 통일도 아니에요. 결론에는 이쪽 사람들, 지금 대구 뭐 이렇게 경주 분들이 지역에 해서 이제 그 애구들 저기 에서 끌어가고 통일을 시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혈맥을 보게 되면 혈맥이 이렇게 해서 내려와요. 이게 조선시대도 보면 안동김씨니 뭐니 이쪽 사람들이 다 정권을 잡고 흔들었죠. 왜 그러냐면 터가 좋으니까요. 예, 이게 기가 쫙 내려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이제 득세를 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 뭐죠, 노태우 때까지는 이쪽이 이게 정권을 유지하고 이쪽 사람들이 빵빵 치면서 이쪽에 다 산업화도 이루고 이쪽은 개털됐죠. 자, 그런데 명당이 있죠. 명당이 남한은 어떻게 됩니까? 고속도로 뚫고 터널 뚫고 그래서 명당은 거의 소멸이 됐어요. 그래서 경상도 분들이 살기가 팍팍하고 대구가 제일 살기 힘든 그 도시가 되고 막 이러죠. 이 혈맹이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그마한 명당이 있을지 모르지만 큰 명당은 없다. 근데 북한은 돈이 없어갖고 일단 안 뚫었잖아요. 그래서 혈맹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북한은 금방 쉽게 무너지질 않습니다. 생각보다요.
그러면 이제 그 예언들을 많이 해놓은 게 있고 또 이렇게 우리가 지금 보더라도 나라가 좀 시끄럽죠. 북한하고 이제 러시아하고 또 손잡고 우리는 또 미국하고 손잡고 잘못하면 이거 핵전쟁 이게 전쟁터 될 수 있거든요. 예, 잘해야 됩니다. 지금 서로 잘나가지고 뭐 싸우고 이럴 때가 아니에요. 등 돌리고 나라는 그 절단이 나고 핵 위험이 있습니다. 자, 서양에 노스트라다무스가 있다면 우리는 남사고가 있습니다. 예, 격암, 예, 이렇게 예언서를 많이 이렇게 낸 분이죠. 이분이죠. 이분이 이렇게 예언을 내서 팬데믹이 오고 또 온다, 팬데믹이 온다 이랬는데, 한번 볼까요? 다음에는 어떻게 해서 날아가는지. 불이 만길로 퍼져 있으니 사람이 흔적은 멸하있고 작은 머리에 다리가 없는 귀신 신장들이 날아다니면서 불을 떨어뜨리니 하늘에서 불이 날아 떨어져 인간을 태우니 심리 지나가도 사람 한 사람 보기 힘들구나. 방에 10개 있어도 그 안에 사람이 없고 한 구역을 둘러봐도 사람은 보이지 않는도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사명대사 아시죠? 사명대사 스승이 이제 서산대사 아닙니까? 서산대사가 이렇게 300년에 예언을 했는데 그대로 맞았거든요. 근데 300년 후에는 보이질 않는다. 이렇게 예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뭡니까? 만길이 퍼져 있고, 예, 날아 떨어지고 이 핵무기가 날아다닌다는 얘기거든요. 남사고 예언은 핵전쟁, 예, 핵으로 해서 뭐 그 절단이 난다. 아, 이런 식이거든요. 아니면 이제 북한이 망하려면 핵무기로 해가지고 뭐 남한하고 북한하고 뭐 이렇게 3차 대전 일어나면 망하겠죠. 두 번째는 백두산 폭발입니다. 백두산이 폭발하면 옛날에 이렇게 망했던 것처럼 북한이 망하겠죠. 그러면 이제 통일이 될 수가 있겠죠. 자원에 이 통일이 되려면요, 핵전쟁이 나야지 통일이 될 확률이 많습니다. 이 통일이 되거나 하려면은 어떻게 돼야 돼요? 주변국, 예, 주변국 있죠, 주변국. 이 통일되는 걸 싫어하는 게 누구가 싫어하죠? 미국 애들 싫어하죠. 일본 애들 싫어하죠. 다 싫어하지 않습니까? 소련 애들 싫어하고 중국 애들도 싫어하고. 이 인간들이요, 정신 없어야 돼요. 그래야 통일됩니다. 통일은 뭐, 예, 그냥 된다는데 중국 애들 내려오려고 하잖아요. 야차하면. 예. 그래서 힘들어요. 지금 당장은 어렵다. 그 예언이 지금 슬슬 실현되고 있죠. 남사고 예언이요. 보시면 뭐 지금 서로 잘났다 못했다 하면서 핵 가지고 있다 하면 아차하면 또 던지면 끝나는 거죠. 예, 한반도가 잘못하면 핵 전쟁터가 안 돼야 될 건데 그런 기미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예언이 안 맞아야 되는데 그 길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도 뭐 어떻게 해요? 예, 내일 망하더라도 오늘 사과나무를 심어야죠. 그래서 북한 정권 금방 안 망합니다. 정은이 금방 안 죽어요. 예, 그걸 대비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통일은 쉽지가 않다. 예, 한번 이 세계에 뭐가 뒤집히는 격동기가 오게 되면은 힘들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쉬운 방법은 백두산 폭발이겠죠. 자, 오늘도 시청해 주신 분들 건강하시고요. 예, 이런 예언이 있고 실제로 이렇게 돼야 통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알 거예요. 자, 오늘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모두 건강하자고요. 감사합니다.